안녕하세요. 현중 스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스님.
예, 반갑습니다.
마흔 살이고 미혼인 친척 오빠가 직장을 그만두고 날마다 술만 먹고 귀신이 보인다고 횡설수설합니다. 병원에 가라고 해도 안 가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집에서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할지, 또 퇴마의식을 하기에는 가진 것도 없어서 이걸 어떻게 치유를 할 수 있을지 스님께 여쭙습니다.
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어, 사람이 살다 보면은 돈이 먼저냐 사람이 먼저냐 하는 것도 있지만은 우리 스님네들은 중생을 위해서 살기 때문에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이렇게 해서 그 사람의 몸과 마음을 치유해 줍니다. 그러니까 뭐 걱정하지 마시고 모시고 오면 되는데, 어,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이분 자체에서는 회사도 안 나가고 보면 술도 많이 먹고 자기가 가슴이 답답하니까 술도 많이 먹을 거 아니에요. 또 헛개비도 보이고 말도 하고 자기가 와서 정직하게 살면은 이런 병이 안 걸려요. 또 자기 마음이 튼튼한 사람일수록 절대 빙의현상 같은 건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기의 몸과 마음을 닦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 방부터 청소를 해야 됩니다. 자기 방을 어서 깨끗이 해서 청소를 하고 옷가지라든가 이불도 가지런히 놓고 아침에 일어나면은 창문도 활짝 열어놓고 맑은 공기를 쐬면서 생활을 하고, 또 밖에 나왔을 때는 될 수 있는 대로 산보를 할 때는 푸른 숲을 많이 봐야 돼요. 푸른 나무, 소나무 같은 경우 푸른 나무들 많잖아요. 푸른 나무를 보게 되면은 내 몸과 마음이 이완이 돼, 이완이 돼. 첫 번째는 이완이 안 돼서 사람들이 몸과 마음이 많이 아프거든요. 신경을 쓰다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대장에 보면은 근육이 뭉쳐있어. 근육 자체가. 근육 자체가 뭉쳐있으니까 소화도 안 되고 짜증만 나는 거예요, 사람이. 짜증만. 그러다 보니까 또 머리도 아프죠. 그럴 경우에는 천천히 산보를 하면서 쉬어라 내라 가면서 그냥 푸른 나무를 보면서, 응? 하나 둘 하나 둘 하면서 마음을 편안히 해야 돼요. 그러지 않을 경우에는 목욕을 한다든가, 목욕을 했을 때도 반숙을 해가지고 온몸 자체에 있는 땀을 빼내면 돼. 땀을 빼내야 돼. 땀을. 땀을 빼는데도 안 된다. 그럴 경우에는 집안에서 좋아요. 절에 가서 좋고 교회 가서 좋습니다.
천 배, 이천 배, 삼천 배 하면서 온몸에 땀을 한번 빼내보세요. 온몸에 땀을. 예? 온몸에 땀을 빼내면 어떻게 됐어요? 응? 나쁜 세포들이 전부 다 나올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정신적인 면이 있기 때문에, 응? 빙의현상에 있을 경우에는 필히 퇴마의식을 해야 되는데 이분이 또 가진 것도 없고 그러니까 오시게 되면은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앞으로는 직장도 다니고 행복하게 살기를 소승 두 손 모아 부처님 전에 기원드립니다. 성불하십시오.
아짐정주원지가 나무아미타불 헌공위성무월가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평등선화무아처
나무 아미타불,
상고사방아미타
나무 아미타불,
나무사방대여주
타불,
무랑소여대벌
나무 아미타불.
아미타불제야바
물, 물 말아야지.
천두지구절먹모
물, 어, 세 그릇, 세 그릇.
염도영광문암치
아니, 물을 떠말지.
용문상방자금가 극락세계 십중장아
아미타불,
법전사원 소인장아
나무 아미타불,
사지버른 능력정아.
나무 아미타불.